안녕하세요. 오늘은 클레이 공예를 시작하겠습니다. 클레이 공예 육각 연필꽂이를 해볼 거예요. 먼저 내용물 보겠습니다. 연필꽂이 있고요. 안에 이쑤시개 들어있고요. 색깔별 클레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칼라폼 들어있습니다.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칼라폼을 먼저 열어주시고요. 칼라폼 한 이분의 일을 띄어서 손으로 반죽을 좀 해주세요. 그리고 연필꽂이에 색깔, 원하시는 색깔 클레이를 콩알만큼 띄셔서 아까 띈 칼라폼에 믹스해 주세요. 조물딱 조물딱 많이 해주셔야지 색깔이 섞입니다. 네, 칼, 칼라폼이 예쁜 색깔로 변했습니다. 얘를 이제 조금씩 띄어서 나무 연필꽂이에 얇게 펴서 붙여주세요. 얇게, 아주 얇게 펴서 붙여주셔야지 골고루 많이 전체적으로 다 붙일 수 있습니다. 이제 전체적으로 돌려가면서 하, 나무 부분이 보이지 않도록 붙여주세요. 여유분으로 남은 클레이를 위에 입구 부분도 얇게 눌러서 붙여주세요. 이제 어, 클레이로 예쁜 꽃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바닥에 깨끗한 비닐 또는 종이를 깔아주세요. 그리고 원하는 색깔의 꽃잎을 만들 거니까 원하는 색의 클레이를 반죽해 주세요. 아주 부드럽게 계속 반죽해 주셔야 합니다. 어느 정도 반죽이 되었으면 동글동글 빚어주세요. 그리고 꽃잎 다섯 장을 만들 거니까 같은 양의 클레이를 띄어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다섯 개의 꽃잎 양이 되었으면 동글동글 빚으시다가 이제 물방울 무늬로 빚어주셔야 돼요. 먼저 동글동글 하신 다음에 끝부분을 손가락 하나를 이용해서 빚어주시면 이렇게 물방울 모양이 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다섯 장의 꽃잎을 빚어주시면 돼요.
다섯 장의 꽃잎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꽃잎을 바닥에 놓고 눌러주세요. 그래서 다섯 장을 예쁘게 원은 동그라미를 그리듯이 꽃잎을 배치시켜 주십니다. 다섯 장의 꽃잎을 예쁘게 나열해 주신 다음에 이제 꽃 안 수술을 만들어 볼 거예요. 다른 색깔의 클레이를 아까처럼 부드럽게 반죽시켜 주신 다음에 동글동글 빚어주세요. 그리고 살짝 눌러 아까 꽃잎의 가운데에 중앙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제 어, 무늬를 넣어 볼 거예요. 들어있는 이쑤시개를 이용해서 꽃수술을 표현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꽃잎의 결을 이렇게 이쑤시개를 살짝 눕혀서 눌러주세요. 이때 이쑤시개에 붙, 클레이가 붙을 때 물티슈를 이용해서 이쑤시개를 닦아주시면은 달라붙지 않고 예쁘게 작업이 될 겁니다. 이렇게 무늬를 넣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원하시는 색상의 노란 꽃도 만들어 보시고요. 핑크색 꽃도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에 보시면 핑크색이 없을 거예요. 이때 빨간색 클레이와 하얀색 클레이를 믹스시켜 주시면 됩니다. 하얀색과 빨간색을 섞어주세요. 이때 오래 많이 섞어주셔야지 색깔이 나옵니다. 지금 하신 색깔보다 더 연한 핑크를 원하실 때는 하얀색을 더 넣어서 믹스시켜 주시면 됩니다. 나뭇잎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녹색 클레이를 주물딱 주물딱 해주신 다음에 원하는 크기로 띄어서 몇 장 만들 거니까 띄워주세요. 그 다음에 아까 꽃잎같이 물방울로 빚어주신 다음에 눌러주세요.
같은 물방울 모양으로 크기는 제각각 큰 나뭇잎, 작은 나뭇잎 모양으로 빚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개인 준비물 가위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가해를 아주 조금씩 살짝살짝 잘라주세요. 그러면 나뭇잎 결 모양으로 예쁘게 나뭇잎 모양이 됩니다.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세 장 만들 거예요. 그 다음에 원하는 위치에 꽃 주위에 붙여주시면 돼요. 너무 많이 가위질을 하면 또 이파리가 지저분해 보이니까 적당하게 해주신 다음에 꽃 옆에 살짝 붙여주세요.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 아까 꽃잎에 했던 방법처럼 눌러서 나뭇잎 결을 만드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에 아까 연필꽂이에 살짝 눌러서 붙여주시면 돼요. 네, 이제 남은 녹색을 이용해서 줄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줄기는 아주 얇게 지렁이처럼 아주 길게 빚어주시면 됩니다. 일정한 굵기가 되도록 빚어주세요. 그래서 원하는 위치에 줄기를 빚어주시면, 붙여주시면 돼요. 한번 꼬고 해서 살짝 눌러 붙여주시면 됩니다. 클레이는 색깔이 다양하지는 않지만 여기에 하얀색 클레이가 섞여 있으니까 약간 파스텔 톤을 원하실 때는 흰색을 섞어 주시고요. 아까 여기 이파리가 약간 그린 빛깔로 연두색 빛깔이 나는 거는 초록색과 노란색을 섞어 만들었습니다. 여러 가지 색을 믹스해서 사용하셔서 예쁜 꽃을 만들어 보세요. 완성입니다.